이곳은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처인휴게소를 잠깐 들려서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푸른 뱀의 해 항상 건강하세요. 오늘 개통을 하여 고속도로 또 구경을 왔습니다. 자, 휴게소에서 고속도로 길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와, 잘 만들어졌네. 휴게소도 이렇게 참 최첨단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지역이 세종이라 세종대왕님 동상도 있습니다. 드론 택시. 야, 저거 이제 머지않아 바쁜 사람들은 비용은 비싸겠지만 드론 택시를 이용하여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. 처인 휴게소 잘 돼달라고 고사상을 돼지머리도 준비해 놓고 처인 휴게소에 고사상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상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중에 처인 휴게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